순환대로 링스트라세에서 1번 트램을 타고 비엔나 도심을 벗어나 종점인 파보리텐이라는 곳까지 가면 볼 수 있는 비엔나의 숨은 볼거리이다. 이름하여 바셀톤 파보리텐, 1899년에 지어진 급수탑 되시겠다. 1956년에 그 쓰임을 다했지만 67m짜리 타워가 언덕 위에 자리하고 있는 덕분에 비엔나 시 당국이 시설을 보완해서 지금은 박물관 겸 전망대로 쓰여지고 있다. 클림트의 The Kiss 작품을 보기 위해 벨베데레 궁전까지 간 김에 벨베데레 현대미술관인 벨베데레 21까지 갔다면 좀 더 나아가서 공원 모퉁이를 돌아서면 입이 떡 벌어질 만큼 멋진 군사 역사 박물관이 있다. 과거에는 모두 72동의 연계 건물들이 들어서 있었던 비엔나 최대의 무기고였단다. 단어 해석이 단지 무기고일 뿐이지 요즘으로 말하면 국방부 혹은 육군본부 뭐 이쯤 되는 오스트리아 전군 지휘부였다. 외부 성곽도 인상적이었는데 본관 건물과 내부는 웬만한 궁전이나 성과 비교해봐도 빠지지 않을 만큼 아름답기까지 했다. 뭐야, 무기고였다면서 이렇게 아름다워도 되는 거야? 모두 8개 관으로 나눠서 16세기부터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최근 자료에 이르기까지 무기, 군복, 문서의 회화작품 등을 전시하고 있었다. 호프부르크 궁전 길 건너편으로 비엔나 미술사 박물관과 자연사 박물관이 쌍둥이 건물로 마주보고 나란히 서 있다. 먼저 1889년에 개관한 자연사 박물관은 세계적으로 가장 권위 있는 자연사 박물관으로 여겨지며 117kg짜리 토파즈 원석과 1500여 개의 다이아몬드로 만든 여제 마리아 테레지아의 보석 부케가 볼거리이다. 광장 건너편 미술사 박물관은 프랑스 파리의 루브르, 스페인 마드리드의 프라도와 함께 세계 3대 미술관이라 불리운다. 합스부르크 왕가에서 대대로 수집되고 전해져 내려온 진귀한 유산을 황제 프란츠 요제프 1세가 집대성해서 오늘날에 이르게 되었단다.
여기서 잠깐, 유럽 일주 여행을 준비 중이라면 나라별 순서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야 하겠다. 바티칸의 성 베드로 대성당을 본 후로 나는 성당과 교회 건물에 대한 흥미와 기대가 급감했었고, 파리의 베르사유 궁전을 본 이후로 유럽 어느 왕궁이나 궁전, 성에 대한 흥미와 기대가 급감했었으며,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과 런던의 대형 박물관을 본 이후로 세계 어느 곳의 박물관에 대한 흥미와 기대도 그만큼 기대할 수가 없었다. 좀 더 알차고 흥미로운 여행을 위해 최고는 최후까지 남겨놓으시길. 그 가운데 합스부르크 공국 여제 마리아 테레지아의 동상이 서 있는 그녀의 이름을 딴 광장이 있다. 오스트리아를 근대적 국가로 통일한 여제 Empress로서 슬하에 16명의 자녀를 두었는데 그중 2명은 황제로 즉위했고 그중 우리가 너무 잘 아는 프랑스 루이 16세의 황후 마리 앙뚜아네트도 있다. 그 밖에도 순환대로 링스트라세를 따라 비엔나 시내를 크게 한 바퀴 둘러보면서 한번 살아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아름다웠던 비엔나를 만나보시라.